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감동이 있는 CTS 내가 매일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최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지선입니다.
네.
네. 왜 우리가 야, 부러우면 지는 거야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아, 맞아요. 부러우면 지는 거예요.
아, 근데 어제 이 가족 의료 선교단의 얘기를 듣는데 너무 부러운 거예요.
음. 음. 저도 졌어.
아니, 아버지께서 딱 말씀하시니까 며느리부터 아, 저 의료 선교 가고 싶어요.
어. 그러니까 다 순종하시고.
그러더니 온 가족 거기다 사돈까지도 같이 가게 되시고 너무 부러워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했잖아요. 저 하나님을 믿는 집안은 이래야 된다는 샘플링을 어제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맞아요.
아니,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거 그거 중요하죠.
어. 음.
그런데 그건 다 할 수 있잖아.
음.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이 달란트를 내 호구지책으로만 쓰지 않고 그리고 나서 의뢰 선교 온 가족들이 이렇게 뭉쳐서 나간다는 게 이게 이게 쉬운 거 아니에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요.
근데 어렵지도 않아요.
음. 음.
왜냐? 시작만 하면 돼.
그쵸.
예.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니까 일단 시작하시면은 뒤 받쳐주는 건 하나님이 밀어주십니다.
네. <laughs> 네. 어떻게 받쳐주셨는지 오늘 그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 인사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잘 나오셨어요.
음.
장로님, 어, 선교지 그 지금 사 년째 가족,
네.
음.
네, 많이 가고 있었죠.
그 전에도 이제 다니셨지만 우리 가족들이 가는 곳은 정해져 있어요, 그죠?
네.
네.
주로
어, 다시 한번 좀 짚어주세요. 여기가 캄보디아. 음.
북쪽으로 한 세 시간 정도
네.
그러니까 아주 오지예요, 그죠?
어, 타고 와서
뜨마뿌억.
뜨마뿌억. 정말 오신다 그러면 막 서로 박수 치면서 반가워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네.
열려 있죠.
예배드리고 문화 공연까지.
네.
음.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온 동네 축제죠, 그죠?
네.
그분들의 그런 반응이 어떤지 되게 궁금해요.
음. 그래, 난 그게 궁금해.
어, 놀라죠.
음, 음, 음.
네, 놀라고.
한 번도 못 봤던 춤이잖아요.
그렇죠. 네.
음,
어, 한국 기독교의 그런 문화도 접할 수 있고
음?
음,
또 우리가 또 그 다른 나라에 가서
음, 음.
음,
한국 무용을 통한 어, 무용도 전하지만 어, 하나님을 모르고 있는
네.
예.
사람들에게 네, 정말 좋은 문화를 전한 그런 사명감도 갖고
네. 음.
음,
있습니다.
네.
캄보디아 분들이 복음을 몰랐다가 어, 우리 가족들 덕분으로 이제 예배도 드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음. 음. 음.
네.
그분들이 비전과 꿈을 갖게 될 거란 생각이 들거든요. 어떠세요?
우선 이제 저희들은
음.
예,
뭐 일 년에 한 번 가고 뭐 이런 거지만
예,
네.
그 사실 그 선교지를 택한 것도 그 선교제 선교사님이
예, 네,
음.
그걸 중점적으로 지금 하고 계세요.
예, 그 지역에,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게 마음에 들고 평상시에 이제 유대관계를 갖고
예,
음.
아, 그런 도움을 많이 이제 서로 관계를 갖고 있다가
예,
음.
그래도 사실 의료 봉사지만 좀 제가 이제 이게 도움 주는 그런 교회가 성장해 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
네.
보고 싶잖아요.
어, 그렇죠.
또 친밀 가고
그거 보고 싶죠.
예.
겸사겸사 하면서
예.
어.
봉사도 하고 그런 것도 보고
예.
네.
그런 면에서 이제 또 우리 아들들 이렇게 좀 자랑도 하고 싶은 것도 있고 또 그게 또 자손 대대로 넘어가길 저 바라서
네. <laughs>
예.
네.
그런 뜻으로 이제 가고 어, 있습니다.
예.
아니, 저 우리 저 사돈 어르신께서도 같이 하시면서 아, 이런 거는 좀 아쉽다 하는 것도 있으실 거예요.
사돈. 음.
지금 이제 가족 단위로만 가니까 인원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렇지.
요런 요런 게 좀 더 있었으면 딱 좋을 텐데 하는 아쉬움 같은 건 없으셨어요?
더 많은 사람이 참가한다든가 예를 들어.
어.
아무래도 짧은 시간이다 보니까 그
네네.
삼 박 사 일?
아까도 보니까 이제 뭐 천 명을 삼 박 사 일 동안 한다고 하는 거는
아, 어마어마하죠.
음.
살인적인 진짜 진료거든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좀 뭐 부족한 부분들이 아무래도 많이 있을 수 있겠죠.
네네.
뭐 그런데도 하여튼 명의분들 세 분이 처방들을 잘해
예, 예.
명의 세 분.
주셔가지고 아직까지는 뭐 약을 먹고 부작용이 났다든지 이런
<laughs> 네.
예, 예.
리턴 콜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예.
본인이 약사셔서 그러신 거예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네, 거기에 대한 자부심이.
예, 거기 그 캄보디아 시엔립 약제실장.
<laughs> 네. 네, 양재실장.
음. 아, 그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거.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근데 가서 이렇게 그분들 좋아하는 거 보면은 가길 잘했다는 생각 드십니까?
<laughs>
아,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우선 아까도 사돈께서 말씀하셨지만은 그 오경희 선교사님이
음.
오경희 선교사님?
예,
네네, 네.
네, 거기에 계시는.
거기 교회에 이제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고등학교 학생 정도 되는 애들도 케어하는 인원들이 한 꽤 되는 것 같고,
음. 예.
네.
그 다음에 유치원도 설립해서 이제 애들도 교육시키고
네.
음.
이러는데 진짜 보면은 그 애들이 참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그리고 사실 이제 저희가 저 제가 두 번째 선교 갔을 적에 돌아올 적에
예.
음.
예.
저희들한테 애들이 에이포 용지에다가
음.
음, 음, 음.
그림을 그려가지고
음.
아.
거기에다가 뭐 뜻은 잘
예.
음.
모르겠지만은 캄보디아로 감사되는 이런 편지를
어.
어, 그래요?
써가지고 코팅을 해서 준 게 있습니다.
어.
이야. 자, 그러면은 저기 그 캄보디아 우리 가족들의 의료봉사 가시는 그 지역 있잖아요.
아, 근데 네. 네.
그 지역을 잘 몰라요, 우리가. 사실은 어, 보니까 이제 오지예요.
그쵸? 음.
시엔립에서도 세 시간을 더 들어갔니 뭐 그렇지 뭐.
세 시간을. 어.
그거
근데 아까 계속 이제 이름이 거론되고 있으세요.
예.
오경희 선교사님.
예. 거기 거기에서 지금 선교하시는 분이에요?
네네네. 캄보디아에 선교하시는 오경희 선교사님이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음. 음. 전화 연결해서.
여보세요? 선교사님.
네, 안녕하세요.
어, 예.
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기
캄보디아에서 사역하고 있는 오경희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선교사님 반갑습니다. 선교사님, 그
예.
네.
선교지 좀 소개해 주세요. 이름이?
아, 네, 저희는 어, 저희 현지인들이 지은 이름인데요.
네.
네.
네 교회도 아니고 내 교회도 아닌 우리 교회 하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우리 교회입니다. 캄보디아 우리 교회로 쉽게 이렇게 부르시고 계시고요.
아, 예.
네.
어, 이제 캄보디아의 유명한 관광지인 시엠립에서 한 차로 한 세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있고요.
음. 네.
저기 태국 쪽 북쪽으로 간다면서요?
그 태, 네네네, 서북쪽 근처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전기도 한 육 년 전에나 겨우 들어와서 이, 지금도 이제 전기를 계속 설치하고 있는 환경이고요.
아이고, 오지야, 그거 봐. 전기 들어온, 어, 어.
어, 수돗물도 안 들어와서 다 우물물로 생활하고 있고,
전기가 육 년.
주민
아.
예, 저희 마을에만 이제 저희 한 동네만 한 천오백 명 정도 있는 걸로 제가 지금
숫자는요?
오.
알고 있거든요.
예.
거기 병원이 있어요?
아니요, 저희 동네 <laughs> 병원이 전혀 없고 옆 동네도 없고
야.
음.
어.
한 오토바이 타고 한 이십 분, 삼십 분 나가야지 거기에 이제 개인 병원 있고요.
그거 봐, 오지야. 오지, 오지.
야.
더 큰 병원은 거진 차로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나가야지만 병원이 있기 때문에
어.
음.
의료 혜택을 전혀 못 받고 있는 곳이죠.
자.
아니 그러면 이 의료 선교단에 가시면 반응이 어때요?
예, 지금 말씀드렸듯이 의료 혜택을 전혀 못 받고 있기도 하고 시내에
예.
네네.
나가서 이제 병원을 가더라도 이게 비싼 병원비나 또 약값으로 인해서 경제적 부담이 굉장히
음.
아.
힘든 사람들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파도 병원에 찾아가기보다는
그래.
음.
음.
그냥 찾는 이들에게 이게 현지로 직접 찾아오셔서
음.
어.
우리 의료 선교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현지인들한테는 정말 반갑고 감사한 분들이죠.
음.
또 특별히
예.
네네.
휴가도 반납하고 선교지로 직접 찾아오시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음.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각자의 맡은 자리에서 정성으로 사랑해, 사랑으로 이렇게 치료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예.
음.
어, 현지인들은 정말 큰 감동을 받았다고 고백하고 또
음.
네.
저, 우리 김보영 장로님 가정은 또 정기적으로 선교지를 찾아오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날짜 근처만 되면 현지인들 찾아와요.
기다려요?
의료팀 언제 오냐고. <laughs> 네.
음.
아.
근데 네.
그래서 정확한 날짜를 물어봐서, 왜냐면 그때가 모내기 때거든요.
어.
아,
아.
그러니까 이제 그걸 다 이제 그걸 이제 멈추고 잠깐 와야 되기 때문에 저희한테
캄보디아에서. 음.
네네.
정확한 며칠부터 며칠까지 하는지 물어보고,
어.
음.
아니면 이제 미리 저한테 예약하고 예약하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로 기대하는 분들이죠.
음. 음.
야, 일 년을 먼저 예약하고 계시네.
그 선교사님,
<laughs> 네.
<laughs>
선교사님 거기 지금 사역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어, 지금 제가 캄보디아 간 지 십삼 년 됐고요. 지금 그곳은 지금 한 육 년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교회가
그러세요.
근데 저기
들어가면서부터 전기가 들어오기 시작한 거죠.
네. 아유, 선교사님 오시자마자 전기가 들어왔으니 전기를 끌어온 여자네.
아, 그럼 아니 그, 아 그리고 <laughs> 그리고 저기
네.
<laughs> 아, 그러네요, 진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인데 전기로 오신 선교사님이시네.
네, 그렇게 고백을 저희도 하죠. <laughs> 저도 전기 없이 한 사, 육 개월 살아봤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 선교사님, 전기 없이
힘드시죠? 그럼요.
네.
선교사님,
어.
네.
저 제가 뒷조사한 건 아니고
음.
네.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 저 여기 가족들이 얘기했는데
음.
네.
저 혼자 몸이시라고요?
아, 네. <laughs>
뭐 특별히 그렇게 혼자의 몸으로 선교를 하시겠다고 작정을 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혼자 그
아, 그거는 아니, 아니요. 저는 뭐 저희 독신주의나 이건 아니고요.
네.
네.
어, 그냥 하나님이 이제 만약에 허락하시는 거면
네.
네.
언젠간 만나서 가겠지라고, 예, 그 기도보다는 제 개인적인 기도보다는 더 많은 현지인들을 위한 기도가 있기 때문에,
음.
네.
예, 제 기도는 조금 뒷전으로 <laughs> 하는 편이에요.
그러셨던 것 같네요.
아니 그러니까 그 저 저 음성 이렇게 들으니까 이제 사십 대나 오십 대, 오십 대까지 안 됐을 것 같아, 그죠?
응. 어.
뭐 저 사십 대 말이에요?
사십 대 말입니다. 아, 근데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저는 너무 감사한 게요.
네네.
가족이 없고 이게 자, 자녀가 없으니까
네.
네.
그렇게 오지로 들어가서 현지인들하고 같이 살면서 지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감사해요.
아니 그러니까 위험하지 않냐 이거 위험하지 않냐.
여자
어?
아,
아, 네, 그 그거 좀 여쭤보려고.
혼자서 예, 선교를 하시는 게.
어?
아, 저는 제가 어, 머물고 있는 곳에는 교회는 현지 사역자들이 같이 지내고 있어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말고 현지 사역자들.
아, 다른 사역자분들이 있어요?
현지 사역자들.
현지 캄보디아 분들
네네, 네네,
네.
그나마 그 그분들 또 세우셨구나.
다행이네요. 예. 아니 근데 우리
예,
음,
선교사님께서 그 사역하시는 일들에
음,
네네,
일들 속에서 이, 우리 저기 의료 선교단, 이게 봉사단들이 오게 되시면
음. 가족들은 예.
네.
그 선교하시는 일에 큰 도움이 많이 되죠.
아유, 되지.
그럼요. 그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교사님들한테 그 의료 선교팀들은 사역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어.
네.
네.
예, 저 개, 제 개인적인 일로 말씀드리면
음.
네.
그 교회에서 자주 만나는 교인들을 살펴보면 먼 외국에서 자신들을 일부러 찾아와서 사랑으로 헌신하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음.
예.
음.
현지인들은 저희 교인들은 특히 아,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걸 너무 크게 느끼는 게 제 눈에 보여요.
그래, 맞아.
그러니까
그래요.
음, 음,
이들이 사랑받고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 자존감도 높아지고
예.
음,
음.
그리고 그럼으로써 얼굴 표정도 밝아지고 그리고 이제 그 받은 사랑을 또 자기만 갖는 게 아니라 다른 아이들한테
음. 예.
네.
나눠주는 게 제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음.
네네.
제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하고 또 꿈이 없던 아이들이 의사도 되고 싶고 뭐 약사도 되고
음.
아, 어이구.
싶고 또 이런, 예, 의료팀처럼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꿈을 가지는 것 자체가 제게는 정말 큰 기쁨이고
오.
예.
제 사역에 정말 엄청난 도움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아멘, 아멘. 음.
네.
의료팀한테 정말 감사드리죠.
저 선교사님,
네.
네.
저기 그 어머니 김순자 권사님하고 인사 좀 나누실래요?
네. <laughs> 네네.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권사님, 네, 안녕하셨어요. 김보영 장로님이나 권사님한테 정말 감사한 건
음.
네.
제가 그 다른 분들하고 똑같이 대해드리세요.
예.
대해드리지 특별한 뭐 대, 뭘 해드리는 게 전혀 없거든요.
네. 예, 예, 예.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네, 모든 게 다 똑같아요.
잠자리나 먹는 거나 다 똑같이. 예, 예.
제가 성교 보고 하는 거나 알려드리는 거나 인사하는 거나 뭐 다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음, 음. 예, 예, 예.
네.
불평 한마디 없이 정말 믿음으로 믿어주시고 그다음에
음.
음.
사랑으로 대해주시는 게 이번 기회를 통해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제가 인사드리고
음.
네.
싶어요.
음. 그
네.
네.
대답 좀 하세요, 권사님.
<laughs> 어, 선교사님 덕분에 선교사님이 흘리는 그 기도의 눈물과 땀방울 때문에 저희가 이 자리에 나와, 나온 것 같아요.
권사님도.
아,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선교사님.
저도 원사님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저는 그냥 해드릴 게 기도밖에 없어서 저희 교회 아이들이 모두 매일 밤마다 모여서
네.
음, 음.
기도하거든요.
음, 네.
캄보디아 우리 교회라 그랬죠?
네.
네네.
네.
네, 저 선교사님, 이제 마지막 질문이에요.
네.
기도 제목 좀
음.
네.
여쭤볼게요.
어, 전, 음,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 현지인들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는
음.
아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아멘.
아멘.
아, 아니,
코로나 바이러스 조, 조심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와.
우리 저 큰아들 되시는 김성정 집사님, 아, 지금 저 이렇게 전화 통화하니까 또, 또 새롭죠, 선교사님? 예,
네.
막 생각이 나시죠?
예,
그쵸. 제가 갔다 왔던 게 다 생각이 납니다.
네.
예,
예.
아니, 그럼 우리 김성종 집사님께서는 거기 가셨을 때 어떤 사람이 제일 또 기억이 남으세요?
음,
현지인들 중에.
사, 사빈이라는 형제인데 사빈, 사빈, 사빈입니다.
음. 사비냐? 사빈.
음,
근데 첫,
어, 사빈.
사빈,
네, 첫 해에 갔을 때 제가 제, 그, 제 진료하는 걸 도와줬어요.
음.
그래서 사진도 같이 찍고 그랬었는데, 음, 둘째 해에 갔을 때 가기, 제가 가기 바로 직전에 이 친구가 어, 사고가 났던 거예요.
음,
근데 이 친구가 첫해, 첫해, 첫째 제가 같이 갔을 때 제 모습을 보고 꿈을 간호사나 의사로 하겠다.
예, 예, 음, 음,
원래
어,
어.
선생님이었어요. 근데
어, 바뀌었어요,
어.
그렇게 결심을, 예, 그걸로 결심을 했었는데,
꿈이? 어, 어,
음.
어, 제가 그 둘째 갔을 때 그 가기 직전에 사고가, 오토바이 사고가
음,
어.
음,
나가지고, 어, 가슴에 상처도 있고 입도 치아가 앞니가 부러지는 큰 사고, 예, 깨진
깨졌어요?
예.
사고가 났는데, 다 당시에 그 형제가 이제, 어, 청년이다 보니까 그 보이는 것에 굉장히 민감- 민감해서
음, 음.
그럼, 아유, 그럼요.
그렇죠. 그럼요.
저 절망을 했거든요.
음,
그랬는데 제가 또 마침 일주일 후에 딱 갔어요.
어.
음,
음.
근데 이, 이, 이 친구가 이제 너, 그 일 년 전의 모습과 다르게 너무나 힘들어하고 이런 모습이었는데, 제가
음.
고쳐졌어요?
치아를 이제 그때 그, 그 보철을 할 수는 없었지만
예.
음, 음.
그래도 어, 저, 그, 예, 볼 수, 아, 그 치료할 수 있는 그 그래도 어, 자- 장비가 있어서 치아를,
보기에, 음, 좋게.
라미네이트 같은 거?
네, 그렇게 해서 치아를 만들어줬어요. 네.
어.
오래는 가지 못하지만 그래도 그 일, 그 한 이, 삼 년 갈 수 있는 치아를
어, 어.
음,
만들어 줘가지고 친구, 그, 그 친구, 그 사빈의 친구들이 어, 너 오히려 더 잘생겨졌다.
어.
음.
<laughs> 그래서
아.
그 친구가 얼마나 좋았을까,
말 들었습니다.
어.
사빈이.
네네. 그래서 저도 그래서
네.
예, 예.
나중에 그 사빈이한테 그 그림 편지를 받았습니다.
받았어요.
그래서 잘 코팅된 편지를 받아서 지금 이제 대학교 들어갈 나이라서,
그 친구 몇 살이에요? 어, 어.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선교사의 꿈을 갖고 있습니다.
<gasps>
사빈이 선교사의 꿈을.
네, 네, 네.
의사가 아니라 이제 선교사로 바꿨어요?
선교사의, 네네.
우리 이상훈 집사님은 그 생각나는 아이나 누가 있어요?
캄보디아 분들은 이를 닦는 거를 다 아예 모르기 때문에
음,
음.
실제로 환자들 어른들을 보면 이가 다 까맣고
음, 음,
어.
어 진짜 그런 옷, 제대로 옷을 입는 법, 뭐 신발을 신거나 양말을 신는 법 이런 거에 대한 교육이 전혀 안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선교사님이 관리하시는 그곳에서는 정말 아이들이 우리나라 유치원생들이랑 거의 비슷할 정도로 네,
음. 그래요?
음.
이도 잘 닦고
어, 그렇게.
음.
네, 그렇게 뭐 양말도 신고 이렇게 그렇게 좀 네, 잘
음, 음. 위생적이고. 음.
음.
커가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아, 이게 교육의 힘이구나 싶고.
음.
음. 조수는 어때요? 조수?
<laughs>
네. 그 사역자로 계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네.
예, 현지 사역자.
네, 현지
네.
음음.
사역자분들. 그분들이 저희가 가면은 굉장히 잘 도와주시고 필요한 거 찾기도 전에 항상 준비해 주셔서 그분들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음, 그래요.
음.
그, 아우, 아까 들으니까 그 선교사님이, 어?
음.
권사님, 그 선교사님이 가서 전기가 들어올 정도였으니까 참 오지잖아요.
진짜 오지네요.
어, 참 고생 많이 하셨어요, 선교사님.
네.
예.
음.
자, 앞으로 우리 가족 의료 봉사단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 받기를 원하십니까, 권사님?
음.
정말 그 오지의 그 사막과 같은 곳에서
네.
음.
아이들이 손수 벽돌을 구워서 교회를 짓고 또 유치원을, 네, 유치원을 세우고 그리고 그곳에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매일 말씀 보고 사실 저희가 부끄러웠습니다.
네. 음. 현지에서? 음. 음.
음.
네.
음. 그래요?
그래서
음.
사실 저희들은 가서 아무것도 한 거 없고 잠깐 머문 그동안에
예.
음.
하나님이 그러세요.
음.
내가 저곳에 내 시선이 머물고 내 마음이 저기에 가 있다.
음. 예.
음.
너희들이 이것을 보고 바라보아라. 그래서
예.
음.
저희가 하는 거는 정말 너무나도 적은데
음.
음.
얻어오는 거는 정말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음.
예.
저희 가족이 이렇게 서, 선교를 간다고 한 의미는
음.
음.
다음 세대들에게
예.
음.
네, 어, 꿈과 또 선교를 줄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됐으면 그래서
음. 예.
음.
시작한 것 같고요.
음.
네네.
앞으로 이제 시작했으니 우리 아들들 그 손주들이 또 그
음. 음.
음.
대를 이어가고 그리고 선교지에 갔을 때 그 아이들이 변화되는 모습,
예.
음.
또 그 아이들이 소망을 갖는 모습,
음.
네.
꿈을 갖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희들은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
음. 음.
네네.
네.
그 사실은 우리 그 지금 여기 가족들이잖아요.
음. 네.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똑같이 쓰임 받는 가족이 몇이나 될까? 어?
예.
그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부럽다고 했잖아요.
그게 몇 안 돼요.
아니 근데 아 그러니까는 이 지금 부모 세대께서 이 자녀 세대를 데리고 이제 나가셔서 이걸 어떻게 보면 봉사를 대물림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부모님들이 지금 제대로 서 계시는 거지. 예. 예.
근데 우리 사도원 어르신께서는 아무래도 지금까지 봉사를 해보신 적은 어떻게 있으신가요?
뭐 회사에서는 이제 그 유치원이라든지
예.
음.
또 요양원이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봉사는 뭐 조금 해봤었죠.
네네.
음.
근데 이렇게 해외로 나가시는 건 처음이셨죠?
예, 그건 처음이시죠.
근데 해보시니까 어떤 마음이 드셨어요?
이제 해외 쪽은 진짜 이제 그런 것들을 받을 수 있는 혜택 자체가
예, 예.
음.
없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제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오십 년 전으로 시계판을 돌리면 딱 우리나라 그 모습이 거기에요.
예.
예.
우리나라도 도움을 받았으니까.
그럼 그러니까 우리, 우리는 복음을, 복음에 비친 자들이잖아요.
예, 예.
우리.
네네.
그 장로님, 그 처음에 방송 우리 저 내가 매일 기쁘게 섭외 받았을 때 안 한다 그랬다면서요?
음.
자랑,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자랑해야 되는데 내가 자랑될 것 같아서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죠.
네. 음. 네.
네네.
그리고 사실 나오면 좀 쑥스럽지 않겠어요?
음. 그래서
뭐 그렇죠.
네.
거부하셨어요?
응.
근데 이제 막상 항상 이런 기회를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다 이제 갑자기 생각이
네.
네.
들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아, 우리 생각을
네네.
음.
좀 접고
네네.
네네.
그저 하나님 것도 이것도 기회를 주셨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회 주시면 그 뜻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기쁨을 되는 걸 이제 맡기고,
음. 음. 그래요. 예.
그렇죠.
저는 그냥 하나의 도구가 되자,
음.
네.
그냥 성령님 인도하는 대로 말이 나오는 대로 그냥 편안하게 한번 얘기해 보자 하고 그냥 이렇게
음.
네.
잘하셨어요.
작정하고 나왔습니다. 네, 큰, 네.
아니, 정말 지금 아마 마음속에는 이렇게 하고 싶은 생각을 품고 계셨는데 음.
잘하셨어요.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아마 이 방송을 보고서 아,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그리고 음, 시작만 하시면, 그리고 진짜 모르겠으면요, 우리 씨티에스한테 전화 한 통만 하시면, 아유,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모르겠어요.
가족들이. 어, 그런 마음을. 그렇죠. 네.
우리가 뭐 오질 모르겠어요. 그죠? 우리가 연결을 다 시켜드려요.
네. 그리고 이분들이 저기 그 의료봉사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동안 캄보디아 유치원, 교회 건축뿐 아니라 필리핀에도 무료 의료센터와 교회 건축을 하셨대요.
걱정하지 마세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한 곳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계속 흘러 흘러 가고 있는 거예요.
음, 그렇지.
그 자리를 세우시고. 아.
내가 그 아까 스튜디오 밖에서 그 우리 큰아들하고 그렇게 얘기했었거든요.
네. 음.
그 저기 그 어떻게 각자 이렇게 저 경비를 각출합니까 그랬더니 기본적인 건 하고 이제 부모님들이 많이 하시는데 하고 의료 선교에 드는 비용 다 하고 그냥 올 수 없잖아요.
음. 네네. 음, 음.
그리고 충분히 갖고 가셔서 저기 선교사님 또 후원금, 그 다음에 유치원 세우는 거, 교회 세우는 거 이거 다 하고 오신 거예요.
네. 어, 음.
예. 맞지요?
네, 맞습니다.
음, 음.
<laughs>
<laughs> 네.
자, 그럼 이제 어, 가족 의료봉사단 우리 저 큰아드님이 대표로 어, 기도 제목을 좀 여쭤볼게요.
음. 음.
가족 의료봉사단에 대한 기도 제목입니다.
비전.
네.
네.
네. 어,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 의료 봉사단을 항상 지켜주시고
네.
음.
어, 갈 때부터 올 때까지 또 갔다 와서도 항상 지켜주시며 또 우리 가족 의료 봉사단이 어, 중심에 항상 하나님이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또한 음, 그 현지의 캄보디아든 필리핀이든 어, 어려운 현지에 있는 그, 어, 현지인들 어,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어, 그 어려움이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음.
예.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주시면 기도드리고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 선교사님들이 많이 어려우신데
네. 예.
그쵸.
네, 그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다 헤아려 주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래요.
네.
네.
매년 설날 연휴 때 이제 온 가족들이 어, 설 연휴 휴가를 반납하고 이제 의료 선교를 가시는데 내년 설 연휴는 아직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확정은 안 됐죠.
네. 음.
네.
요것도 기도 제목에 들어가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것도
그죠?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음, 그래요. 이것도 기도 제목 들어가야 돼.
지금 막, 막 가고 싶어 근질근질 하시죠?
네.
음, 우리 사돈 어른이 제일 가고 싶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왜냐면 이번에는 사모님과 같이 가시자고 하셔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귀한 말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정말 귀한 시간 오늘. 네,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하나님께 받은 사랑 무궁무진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숨 쉬고 살아가면서 예수님 사랑하는 거, 이것도 사랑이잖아요. 이 제일 큰 사랑이지 뭐.
그쵸. 예.
근데 이 사랑을 아는 사람들은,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사랑을 어, 전할 수가 있잖아요.
베풀죠. 네, 네.
음?
그 현지에 있는 아이들이 아니 우리가 돈을 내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하는 게 아닌데 우리를 위해서 의료봉사를 해주고 공연을 해주고 또 음식을 베풀어주고 아, 우리가 사랑받고 있다는 게 느껴진다고 얘기했을 때 이게 바로 복음을 전하는 거 아닐까요?
음. 그래? 음. 빚은, 빚은 갚아야 돼요.
예. 그쵸.
우리도 사실은 오십 년 전, 육십 년 전까지만 해도 외국 선교사님들, 외국 봉사단체들이 들어와서 어, 병든 사람 고쳐주고 교회 세우고 학교 세워서 대한민국 이렇게 됐어요.
음. 네. 음. 네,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도 갚아야죠.
그쵸.
음.
다음 세대가 이 모습을 또 배우게 하기 위해서는 교육이 필요합니다.
아, 그럼 절대적으로.
자, 네.
음.
올해로 창사 이십오 주년이 되는 CTS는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라는 슬로건으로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네. 자, 이 다음 세대를 복음으로 세우는 겁니다.
네.
그래서 빛과 소금으로 길러내는 겁니다. 어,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들이 함께 이 캠페인에 동참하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주님과 함께 CTS와 함께 평안하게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ARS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